안녕하세요, 대구하우스몰입니다. 오늘은 대구주택매매 물건 준비를 했어요. 이번 물건 내외부 리모델링 되어 있고요. 구조도 좋으며 집 앞에 주차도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대구광역시 북구 산격동이고요. 산격 3동 산격시장 근처에 있어요. 대로변 바로 뒷집이고요. 버스 정류장 가깝고 길 하나 건너게 되면 연안공원과도 가까운 위치입니다. 그리고 유통단지와도 멀지 않은 위치이죠. 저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변에서 집 앞으로 가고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도로 남동 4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4m 도로라서 한쪽으로 주차를 하게 되면 집 앞으로 주차는 가능하죠. 물건 앞으로 도착했고요. 현재 화면에 보시는 이 물건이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주택매매 물건 되겠습니다. 건물청 2층으로 건축이 되었고요. 1979년 11월 20일에 사용 승인이 났으나 내외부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3룸 하나, 주인세대 하나, 총 2세대가 있고요. 층별 가구 구성 살펴보면 먼저 1층에 주인세대 하나 있습니다. 주인세대 구조 방 3개에 주방거실 욕실 2개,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60.01제곱미터 9단위로 18평입니다. 그 다음 2층은 3룸 한 가구가 있는데요. 3룸 방 2개에 주방거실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으며 51.86제곱미터 9단위로 15.6평입니다. 오늘 물건 구축 주택 리모델링을 마친 상태예요. 건물 외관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샤시까지 전체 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셔터 하나 보이시죠? 1층에 주인 세대 말고 공부상 점포로 되어 있는 공간이 하나 별도로 있어요. 현재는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며 비워둔 상태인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작은 마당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쪽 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점포 용도로 되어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가 16.85제곱미터 5평 정도 되는데요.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사무실이나 작업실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에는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게 되면 2층에 3룸 한 가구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야외 테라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안쪽 계단을 이용하게 되면 옥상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이제 1층 주인세대 내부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실 들어오시게 되면 우측에 키 큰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 있습니다. 주인세대 구조 방 3개에 주방거실 욕실 2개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거실부터 만나보게 됩니다. 거실 공간도 크기가 제법 넓은 편이죠. 거실 크기가 작지는 않아서 한쪽 편에 소파 두고 이쪽으로는 TV를 두고 거실 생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인테리어도 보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그 다음 여기는 첫 번째 침실인데요. 안방으로 사용하게 될 첫 번째 침실입니다. 이쪽 편으로 붙박이장 설치를 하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첫 번째 욕실인 내욕실이 있습니다. 이 내욕실이 좀 기죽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은 두 번째 침실이고요. 이 두 번째 침실 크기가 가장 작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마지막 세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이 세 번째 침실도 크기가 제법 넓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을 하시기에 무리 없는 세 번째 침실이고요. 그 다음 여기는 두 번째 욕실인 외욕실입니다. 외욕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은 주방인데요. 주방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구조예요. 주방도 크기가 제법 넓습니다. 싱크대는 일자로 설치되어 있고 이쪽 방면으로 냉장고 아니면 식탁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이쪽으로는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인세대 내부도 모두 만나보셨고요. 그럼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 주택매매 부동산 개요와 매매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릴게요. 대지면적 132.9제곱미터 9단위로 40평이고요. 연면적 130.34제곱미터 9단위로 39.4평입니다. 남동 4m 도로를 접했고요. 난방도시가스이며 1979년 11월 20일에 사용 승인이 났으나 내외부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3룸 하나, 주인세대 하나, 총 2세대가 있고요. 매매 상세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현재 3억 8천만원 나왔고요. 보증금은 5천만원, 이렇게 했을 때 3억 3천만원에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2층은 전세로 임대가 놓여져 있는데요. 전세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15만 원으로 임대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산격동 산격시장 근처에 있는 대구 주택매매 물건 소개를 해드렸어요. 내 외부 리모델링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조도 좋으며 주차도 가능해서 여러가지 장점이 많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물건만 마음에 드시면 금액 절충은 도와드릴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